독립기념일을 맞아서 LA 곳곳에서도 불꽃놀이가 펼쳐집니다. 그러나 개인이 불꽃놀이를 할 경우에는 각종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한주희 기자입니다.
독립기념일을 맞아 불꽃놀이 장소를 알리고 불법 불꽃놀이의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 LA시와 소방국이 LA 메모리얼 콜리세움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잔 페리 시의원과 버나드 팍스 시의원, 브라이언 엘 커밍스 시 소방국장이 나와 불법 불꽃놀이에 경각심을 가질 것을 당부했습니다. LA시에 따르면 개인이 지정된 장소가 아닌 곳에서 불꽃놀이를 하는 것은 모두 위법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독립기념일 연휴 기간 접수된 불꽃놀이 관련 사고는 3,000건에 달해 많은 사람들이 불법으로 불꽃놀이 기구를 소지하고 지정 장소가 아닌 곳에서 불꽃놀이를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It is illegal to possess, discharge any type of fireworks in the city of Los Angeles. And some people may be confused because you certainly can buy them legally in surrounding cities in this area.
불법 불꽃놀이가 적발되면 $1,000 벌금이나 징역 1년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불법 불꽃놀이 관련 사고의 대부분은 15세 미만의 어린이와 청소년에게서 일어나기 때문에 부모의 주의도 필요합니다.
Most fireworks-related injuries will occur between today and the 16th of July. And 40% of these fireworks-related injuries occur to our young people. It's so important that you keep children away from sparklers or any kind of fireworks or fire.
월요일부터 7월 4일까지는 곳곳에 허가된 장소에서 불꽃놀이 쇼를 즐길 수 있습니다. 독립기념일 당일인 7월 4일에는 할리우드볼, LA 콜리세움, 다저 스타디움 등에서도 불꽃놀이 쇼가 펼쳐집니다. 불꽃놀이가 펼쳐지는 시간과 장소는 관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TN 뉴스 한주희입니다.